최근 판빙빙이 탈세 사건에 따른 거액의 벌금 납부와 광고 위약금으로 인해 거액의 채무를 지고 있다는 관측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판빙빙이 세무당국에 납부한 8억 8,400만 위안의 벌금 중 4억 위안을 지인에게 빌린 데다 광고 위약금으로 6억 위안의 채무를 지게 됐다고 합니다. 현재 약 10억 위안의 빚을 지고 있다고 합니다. 판빙빙은 최근 몇 년간 122개 브랜드의 모델로 발탁돼 왕성하게 광고를 찍어왔습니다. 업체당 평균 2천만, 3천만 위안의 광고료를 받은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러던 그녀가 최근 인터넷 실시간 방송에 나와서 화제가 되고 있다고 합니다. 실시간 방송 30분 좌우를 켰는데 별풍선 1000만 위안을 받았다고 하네요.